출근할 때 한 번, 엘리베이터에 타서 또 한 번, 버스를 타도 티비를 켜도 심지어 라면을 먹을 때까지 하루에 몇 번이고 만나게 되는 루한. 루한이 최근 중국 광고를 점령하고 있습니다. 그도 그럴 것이 보통 십만 대인 바이두 검색 지수가 루한은 중국 연예인 중 가장 높은 사십만 대. 작년에 벌어들인 수입이 무려 일억 팔천백육십만 위안. 못하는 게 없다는 연관 검색어처럼 중국 최초의 이백만 장 앨범 판매를 기록하고 콘서트는 모두 조기 매진. 드라마 택천기는 경이로운 이백육십억 뷰. 게다가 예능까지 접수하고 있으니 루한 정말 못하는 게 없네요. 삼 위의 이슈, 루한 씨도 대단하네요.
삼 이슈.
와.
예, 야, 루한 전성시대라는 말이 정말 딱 어울리네요.
짱이죠. 예. 딱입니다, 정말.
와, 이렇게 많이.
일단 예, 여신 판빙빙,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판빙빙의 바이두 지수도 십만이래요. 근데 지금 루한 같은 경우는 네 배가 넘는.
예.
이제 거의
어,
어.
뭐 넘사벽 아닐까요, 이 정도면?
아, 진짜 부러워요.
그러네요.
사실 뭐 꼭 수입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은 광고를 지금 다 휩쓸고 있거든요.
음,
네,
그러네요.
맞아요.
톱 제품들 다 하고 있는데 그 정도면은 광고 모델료만 해도 상당할 것 같아요.
어.
이야,
네, 톱스타들이 보통 십오억에서 이십오억 정도 받는다고 하는데요.
예.
루한은 이십오억에서 오십억 정도를 받는다고 합니다.
아.
한 편에?
네.
와.
역시 대륙의 스케일은
어, 진짜.
다릅니다.
그거를 지금 그러면 아침부터 밤까지 이렇게 쭉 그냥
계속.
나오니까.
여러 가지 광고를. 와.
와.
자, 어쨌든 루한 팬분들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뭐 길을 가다가도 갑자기 루한을 만날 수 있는 거고요.
음.
뭐, 예.
맞아요. 근데 실제로 중국 지하철 이렇게 이동하는 곳이 엄청 길거든요. 근데 여기서 지하철 그 지하차도에 루한 광고를 엄청나게 채워진 걸 본 적도 있어요.
음.
서로 다른 광고들.
어.
네.
네네.
그래요.
그래서인지 이천십육 년 최고의 상업 가치를 가진 젊은 남자 스타로 루한이 뽑혔더라고요.
어, 진짜 대단하다.
음.
아니, 좀 이렇게 인기가 너무 많으면 약간 세 많은 사람들도 생기고 뭐 스캔들이나 이렇게 구설수 같은 걸 조심해야 되잖아요. 그런 스캔들이나 구설수 뭐 최근에 없었나요?
<laughs> 네, 아무래도 관심이 집중되다 보니까 스캔들이 디리러바와는 예능 프로를 같이 할 때 염문설에 휘말린 적이 있고요. 또 중국 드라마 활락송 투의 여주인공 냐오신과도 스캔들에 휘말렸었어요.
어.
어.
그렇군요. 괜히 주변에서 안 두는 거죠, 그냥.
어.
맞아요.
예.
음. 스캔들 얘기가 나왔는데 뭐 대부분은 사실 오해로 밝혀지기도 하잖아요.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작년이었죠?
네.
김종국 씨랑 중국 배우의 숑다이린이 같이 이렇게 막 장보고 막 이런 게 찍혀서 <gasps> 떠들썩 막 스캔들 막 이랬는데 예능 프로그램 촬영이라는 얘기가 나왔죠.
음. 오. 예. 아하, 그랬었군요.
음.
이게 어쩔 수 없어. 중국이랑 한국이랑 점점 가까워지면서 자꾸 이렇게 혼사를 맺어주고 싶은 마음들이 생기나
예. 음. 그라,
있나 봐요.
봐요. 예.
네.
그러니까.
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음.
앞으로도 진짜 스캔들이 아닌 정말 좋은 또 인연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음.
차이나는 즐거움 중화TV.